조심, 조심. 이건 무효야. 다시 해, 다시.
야하하하! 다시 하면 나야 좋지. 당하는 걸 보니 행복하군.
아무래도 처음 하는 사람이 무조건 걸리게 개조를 해온 것 같은데.
엥? 아무것도 안 했다, 바보곰돌이.
거짓말 치지 마셈.
진짠데?
진짜라면 나동생 너부터 해보시지.
뭐 그러도록 하지.
후후후, 역시 속임수가 다들 통나서 그런지 긴장하는구만.
그럴 리가 없잖아, 바보곰돌이. 자, 간다. 꿀꺽. 또, 오, 휴.
뭐야, 말도 안 돼.
그러니까 그런 게 좀 안 했다고 말했잖아.
거짓말이 아니었던 것인가?
자, 이번엔 네 차례다, 바보곰돌이.
순전히 운이라면 뭐 아직 걸리려면 멀어.
너무 좋군.
어떻게든 내가 이 장치의 정체를 밝혀내겠어.
글쎄, 아무런 장치도 안 돼 있다니깐.
흥, 내가 속을 줄 알고.
1시간 후. 벌써 1시간 10분이나 지났는데 좀 빨리 좀.
아니, 이 기계에 숨겨진 장치를 파악할 때까지 절대 안 누른다니까 그러네.
그러니까 그런 장치는 없다니까 그러네.
흥, 나동생이 평범한 걸 가져왔을 리가 없잖아.
이건 타키가 가져온 거다만.
뭐라고? 몰카의 고수 타선생이 가져온 거라면 더더욱 살펴봐야 돼.
그 녀석에게 얼마나 당한 거냐.
분명 이 기계엔 누르는 사람의 얼굴을 인식하는 센서가 부착되어 있을지도 몰라. 아니, 어쩌면 목소리 인식일 수도 있지. 그렇다면 정답은 하나야! 후후후, 알아내고 말았다.
그래, 헛시간 보냈다는 걸 알아냈나?
아니, 일로 와서 이 악어의 눈을 보고 있어봐.
엥?
이건 얼굴 인식 기계야. 악어의 눈에 카메라가 있겠지.
뭐라고?
그리고 노래를 불러라. 음성 인식도 하고 있거든.
그럴 리가 있나? 헛소리 하지 말고 얼른.
역시 들켜서 당황하고 있군.
아니다, 바보곰돌이. 원하는 대로 악어 앞에서 얼굴을 보이며 노래를 불러주도록 하지. 나는 행복합니다. 나는 행복합니다.
후후후, 이제 절대 물릴 일이 없다.
나는 행복!
불행 타키포오.